이 영상은 매점 마려운 아따시의 눈물이 담겨있습니다. 배틀메이지 영상입니다. 카오스 더스크를 무찔러주고 내부 염증을 존나게 가격해 염증 레이저 자스가 하이퍼버닝의 아케인 심볼과 경코짐을 받아줍니다. 몬스터파크 경험치도 훨씬 쏠쏠하게 들어오는군요. 썬데이 메이플 효과까지 덕지덕지 중첩돼서 한 판당 9%나 올랐습니다. 7회까지 완료하며 70%까지 스킵해줍니다. 경매장에 VIP 부스터를 구매해준 다음 미지의 안개 3였습니다. 상단 왼쪽에 altar 2개 고정, 중간은 그림리퍼, 아래에선 다크 라이트닝과 싸대기만 반복해주면 1, 2층 모두 피격돼서 정말 수월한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솔직히 문브리지 오기 전까지 사냥하면서 현타가 장난 아니었는데 여기는 블랙셋 끼는 것과 관계없이 one kill 나든 말든 마릿수가 정말 야무지게 먹어집니다. 드디어 좀 사냥하는 느낌 들어서 쉬지도 않고 계속 사냥했네요. 248레벨을 달성해줍니다.
님,
네?
왜 블랙셋 끼고 있어요?
낭만이기 때문.
닥쳐! 씨발! 깝치지 마, 이 새끼야!
기분 탓이에요. 지리노!
넘어가요.
야, 뭐라도 좀 줘봐.
메소나 주세요.
혼돈의 주문서를 이용하여 데아시도스 이어링의 모든 마력을 잃어줍니다. 왜 뱀에만 억까? 이형 메소를 가져와서 마력 두줄 토도용 귀걸이를 구매하고 큐브를 사용해 INT 9%까지 띄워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데아시도스와 융합 함정카드 발동! 억까를 견뎌내고 spec up 성공. 블랙 무기에 토드해줄 에디 에픽 스태프도 얻어낸데 성공합니다. 큐브를 돌려서 마력 6% 정도 노려보겠습니다. 야이씨, 개쓰레기 같은 게임. 블랙 무기에 토드해주고 캐시 샵의 마일리지 에디큐브를 구매해 성공적으로 마력 6%를 얻어냈습니다. 이거지.
갑자기 왜 테마 던전?
경험치 쿠폰이 모자라서 step up 보상 받으러 왔습니다.
진즉에 안 깝치고 이 지식을 잡았으면 경코 덜 부족했지. 그냥 똑똑한 청년.
아이! 어차피 갈 거였어. 사냥으로 251레벨을 달성해줍니다. 아니 여기 나무꾼 지망생들만이나 남의 옷을 이렇게 훔쳐. 250레벨 보상으로 경코진과 3만 메이플 포인트 심볼을 받아줍니다. 칭호는 버닝 칭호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받아주겠습니다. 뭐야, 별로 안 아픈데? 미궁의 키틀은 존나 힘들지만 힐라가 와. 몬스터파크의 경험치도 다시 한번 올라가고 못 참고 7판에 다 돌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무릉도장의 포인트를 이용하여 경쿠를 무려 9개나 교환해주고 캐시 샵의 혈맹의 반지까지 구매. 그 후로 열심히 사냥해서 또다시 254레벨까지 달성해줍니다. 경매장에서 마력 두 줄 매물을 구매해서 임시로 쓸 신발을 구매해줬고, 야, 한 번 지르니까 못 멈추겠습니다. 이거 메소마켓 자체가 버닝섭의 빛과 소금 같은 수준이네요. 미쳤네 그냥. 매지컬 한손무기 마력 주문서 2장을 구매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Next day.
사막 메소를 교환해주고 에디 마력 31보너스 구매해 블랙슈트에 토드해줍니다.
이야, 존나 깔끔해.
엘몹도 저에게 큰 위협이 되지 못했습니다.
정정합니다. 사냥 경손실에 위협적인 씹색. 몬스터파크를 돌아서 257레벨을 달성해줍니다. 리멘의 길돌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우체핑 때도 그랬지만 진짜 시간 잡아먹는 기믹들과 퀘스트들이 대량으로 완화되어 스킵됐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드 둔케를 제압해내는데 성공했고, 어렵지 않게 날치를 격파했으며 익스트림 검은 마봉이도 썰격에 성공했죠. 그리고 저도 썰격당했습니다.
축배를 들어라.
아우, 적당히 좀 해라 이. 255레벨 달성 보상으로 경코증과 또 신보를 받아주고 어비를 돌려 재사용을 얻어줍니다. 이거 존나 싶어서 일단 서브 어비를 돌려줬죠. 근데 재사용 어비를 좆도 쓸모없다는 걸 나중가서 알고 말았습니다. 캐시 샵의 레드큐브를 구매하여 보조무기에 사용해서 방무 30%를 얻어줍니다. 우리는 전투력만 바라보고 보스컷에 견적을 내면 안됩니다. 예전 그대로의 방식을 계산하죠. 스공 159만, 주스탯 1.3, 방무 84.37, 보공 103.
야, 보공 너무 낮은데?
아주 충분하군요. 이놈아 자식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무이.
루타비스는 솔직히 특별하게 kiting할 필요가 없이 공략이 가능했지만 위에서 떨어지는 운석과 스우의 밀격 및 방방이 패턴, 전기줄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는 건 텔레포트에 익숙하지 못한 저에게 꽤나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배틀메이지의 스킬들의 구성을 봤을 때 스우의 패턴 쪽으로는 아주 유리하게 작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클리어에는 큰 지장은 없을 것. 아니 텔포 위치 개. 하나 둘 셋! 다음날에 어찌어찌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엔 데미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특히나 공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높아서 매직 알터의 딜 점유율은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오히려 데미지가 너무 약한 싸대기 주력기에 의지해야 했었죠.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왼쪽 점프, 윗점 긁고 윗텔 긁고 오른텔 빠지기.
데미안이 공중에 떠있어도 위점 사용 시 텔레포트가 두 번이나 사용이 가능한 이점으로 딜이 그렇게 지나치게 샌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내가 세자다 씨발.
싸대기가 너무 약한 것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것뿐이죠.
<laughs> 병신 새끼.
데미안은 18분에 걸쳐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보상은 뭐 딱히 나온 게 없네요. 전리품을 확인해보니 스우이 썩을 놈은 에너지 코어를 하나만 주고 자빠졌음. 파플라투스는 시계 패턴 때 배틀메이지만의 쉘터를 이용하면 굳이 시계가 충돌하는 것을 막지 않아도 편하게 딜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역시 클리어에 지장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죠.
맛있다.
이 타이밍에 magical 주문서도 한 장 구매해주고 2tier 훈장인 신컨보까지 얻어준 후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다음날 드림캐쳐를 해주고 1킬을 다 수령하며 경험치 교환권까지 사용해줍니다. 몬스터파크도 7판 돌아주고 나면 경험치는 82%. 이 씨발. 리멘에서 사냥해봤지만 아케인 포스가 너무 모자라서 원활한 사냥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마참내 260레벨 달성!
신나게.
와, 바이브 미쳤는데? 진짜 지랄한다. 그 4,500억 경험치를 채우는 전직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 사냥하는 동안 이벤트 스킬을 모두 꺼두고 haste booster까지 준비해놨습니다. 반드시 전직하고 말겠어요. <laughs> 좆됐다.